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카카오 티블루 가맹본부 디자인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김나래라고 합니다. 네, 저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인스타그램 <laughs> 아이디 주소를 놔뒀는데요. 이 아이디를 치시면은 저에 대한 정보 더 얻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저는 오늘 저와 같은 모빌리티 업계에서 일하고 계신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그 서비스는 바로 그 차가 필요한 모든 순간 함께하는 서비스, 종합 모빌리티 플랫폼 쏘카입니다. 저는 오늘 쏘카에서 마케팅 디자인팀을 이끌고 계신 분인 이혜림 팀장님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혜림님은 그 쏘카 in-house 비엑스팀에 입사하셔가지고 지난 사 년간 아이덴티티 디자인 및 관리, 그리고 이벤트 기획과 운영 등을 해오시다가 일 년 전부터 새롭게 세팅된 팀인 마케팅 디자인 팀을 지금 그 마케팅 디자인 팀에서 성공적으로 팀을 이끄, 이끄는 참 리더분이신데요. 오늘 혜림님에 대한 소개는 그 한 세 가지 파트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 비엑스팀에서 브랜드 디자이너로서, 디자이너로서의 이혜림, 그리고 두 번째 마케팅팀에서 팀장으로서의 이혜림, 그리고 마지막은 투, 롤의 변화에 따른 이혜림님의 다음 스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브랜드 디자이너 이혜림에 대해서 알아보고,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쏘카는 사 년 동안 쏘카에서 이제 사 년 동안 혜림님이 비엑스팀에서 총 두 번의 브랜딩 비주얼 아이덴티티를 잡는 작업을 진행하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브이아이 작업은 그 car sharing이라는 서비스를 그 브랜드 고-, 그 car sharing이라는 서비스 브랜드 고유의 특성에 고안해서 표지판 그래픽 모티프랑 그리고 도로 속도를 상징하는 라인 배경을 메인으로 하는 브이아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서식류 디자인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영한 느낌이 드시는데, 이때 이제 쏘카의 메인 타겟이 이십 대, 삼십 대이다 보니까 그들이 어필할 수 있는, 어, 그들을 어필할 만한 룩으로 개발이 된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브랜드 굿즈도 이러한 톤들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쏘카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 커지고 있었고, 그리고 브랜드의 비즈니스가 확장되면서 내부에서는 이제 새로운 디자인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대한 니즈가 생겼고, 이러한 니즈를 반영해서 그 리브, rebranding을 한 쏘카의 새로운 아이덴티티가 이천십구 년에 발표됐었어요. 그래서 이 새 심볼에서 두드러진 특징은 쏘카의 스페이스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이 그 로고 타입, 쏘카라는 로고 타입 밑에 이제 그 줄이 있어요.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줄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 프레임이 쏘카의 이미지를 담는 그릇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주차장 라인도 연상이 돼서 서비스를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 풀어냈다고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 스페이스 프레임은 쏘카의 아이덴티티를 일관적으로 유지하면서도 유연하게 이렇게 확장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스페이스 프레임을 크롭해서 사내 서식류나 아니면 옥외 광고물, 그리고 서비스 product modal이나 현수막, 엑스배너, 그리고 뭐 다양한 stationery 디자인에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쏘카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의미를 다양한 material에도 일관성 있게 담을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멋진 혜림님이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비엑스 팀에서 많은 것을 수행해 왔는데, 그 살짝 이게 열시, 그러니까 일을 계속 오래 하다 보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매너리즘 막 이렇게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팀 업무에 좀 지쳐있을 무렵에 세, 한 가지 새로운 제안이 왔어요. 그게 뭐냐면 조직이 개편되면서 새롭게 마케팅 디자인팀이 세팅이 된 것인데요. 혜린이는 그 과정에서 마케팅팀, 마케팅 디자인팀 팀장으로 전격 승진도 되셨어요. 그래서 이, 우리, 우리는 이제 이막인 마케팅 디자이너로서의 이혜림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감이 보이시는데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디자이너는 감, 뭐 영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다양한 작업물을 창작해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혜림님이 팀을 옮기면서부터 디자이너의 감이나 시각적 완성도 외에 실제로 사람들이 어떤 디자인에 반응하는지 알아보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 하나가 에이비 테스트인데, 그냥 항상 혜림님의 작업 진행을 보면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검증하는 방식으로 업무를 진행하시는데, 오늘 세, 빠르게 세 가지 사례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 가설은 앱 내 팝업 이미지에 배경색이 없는 편이 덜, 덜 광고 같아서 사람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근데 배경색을 바꾸었더니 클릭을 덜해서 실적이 나빠졌다는 비난을 받으면 어떡하지? 해서 시작한 가설인데, 두, 두 개의 이미지 동시에 내보내서 에이비 테스트를 한 결과 팝업 하단부와 분리되어 보이지 않는 시안 B가 흰색 팝업의 그 노출 대비 클릭률이 약간 높다는 결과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두 이미지는 엄밀히 말해, 근데 하지만 두 이미지는 엄밀히 말해서 배경색뿐만 아니라 쿠폰의 이미지 그래픽 디자인 사, 그 스타일이 좀 약간 다르고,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레이아웃도 한 줄이나 두 줄 각각 달라서 완벽한 에이비 테스트라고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더 이후 테스트에서는 변인을 더 타이트하게 제한해서 어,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설은 똑같은 그래픽 요소 그리고 똑같은 문구로 이루어진 두 개의 온라인 광고 이미지가 있는데, 그래픽 요소와 문구 그 위치에 따라서 그 노출 대비 클릭률이 차이가 있나. 그래서 보시면 두 시안 중에 그 절대적으로 뭐가 더 낫다는 결과는 아니지만 디자인된 배너가 보여지는 주변 환경인 뭐 여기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카카오톡 안에서의 카카오톡 그 서비스 안에서의 배너를 보실 수 있는데 주변 환경이 매체에 따라서 광고 이미지의 내용에 따라 그 똑같은 구성에도 불구하고 좌우 레이아웃 배치에 따라서 그 이미지 클릭 효율, 효율이 달라지는 현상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체별 광고 이미지 구성에 따른 좌우 레이아웃 비교를 지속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설은 똑같은 그래픽 요소, 그리고 똑같은 콘텐츠 문구로 이루어진 두 개의 이메일 디자인, 이메일 디자인이 있는데 요 밑에 이제 보시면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그 행동 유도 버튼이 있거든요. 이 행동 유도 버튼이 상단에 있나 아니면 하단에 있나 그 위치나 순서에 따라서 그 노출 대비 클릭률 차이가 있을까? 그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네네. 좀 천천히 해볼게요. 그래서 어, 이러한 그 행동 유동 버튼 위치에 따른 클릭률 차이에 대한 테스트들은 다양한 웹 환경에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통해서 실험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부분이라고 함-, 하는데요. 그 쏘카의 브랜드와 그 마케팅 목적 그리고 콘텐츠별 성격에 맞는 최적의 레이아웃을 위한 혜림님의 테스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딩, 마케팅 용도의 이미지 촬영 기획도 하시는데 뭐 이렇게 멋진 결과물들이 있어요. 이 촬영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렇게 어떤 것을 어떤 요소를 구성할 것인지 고민하고 정리하는 문서 작업 역시 이혜림 팀장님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혜림님이 팀 롤이 변하면서 디자이너로서 주로 다루는 영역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대변화를 겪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웹, 웹페이지를 디자인하거나 웹 구현에 최적화된 지식을 쌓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새로운 디자인 툴에 대한 도전과 함께 어, 그 마크업 뭐 에이치티엠엘이나 에스에스, 씨에스에스를 배우기도 하셨는데요. 그래서 로티라는 툴을 이용해서 원래 이제 이런 영상 작업을 코드로 치환해서 진행하는 그런 툴을 사용해서 좀 이렇게 홈페이지에 게시했을 때 영상도 좀 라이트한 게 구성을 한, 구성할 수 있는 툴을 사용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 영상, 영상을 또 이제 코드로 변환해서 올리는 작업도 하셨고요. 팀원들과 함께. 그리고 이제 피그마는 스케치와 같이 유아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툴인데 링크를 통해서 작업하는 캔버스를 공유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피그마에서 보시면 이제 오-, 오브젝트를 보시면 되는데, 이제 왼쪽 상품 리스트랑 오른쪽 말풍선 오브젝트를 중간에 추가하면 그 오토 레이아웃 기능을 통해서 다른 이제 레이아웃 통해서 이제 레이아웃 위치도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에 대한 관심으로는 이제 개인 작업으로 이어, 이어졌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나 씨에스에스에 대한 이해가 더 필요해서 스터디하면서 만들게 된 사이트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이 사이트를 주-, 들어가셔가지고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혜림님은 추후 자바스크립트도 공부해서 추가하고 싶은 이제 기, 추가하고 싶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더 고민해서 웹사이트를 발전시켜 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이트 하단에 이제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있어요. 그 혜림님 그 그쪽 들어가시면 이제 그녀의 일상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이제 디자이너면서 동시에 이제 회사원이 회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혜림님이랑 이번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대화를 했을 때 저희 둘이 동, 공감하는 포인트가 우리는 회사원이라는 거, 그리고 야근은 지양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자이너라는 업에 지나치게 몰입돼서 자신을 완벽한 절벽으로 어, 자신을 내몰진 않은지를 좀 고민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오래 그리고 능숙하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배움을 통해서 천천히 변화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레퍼런스 많이 보시고 트렌드도 항상 파, 파, 파악하려 노력하시고, 우리는 뭐 디자인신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툴도 나오면 시도해보시고 혜림님처럼. 그리고 이제 제가 혜림님을 소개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리마인드 할 수 있게 돼서 아주 뜻깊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 뒤에 혜림님이 주, 주목, 주목하고 있는 디자이너에 대한 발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혜림님 나중에 이제 회사원끼리 언제 퇴근하면은 한잔 하시고 하시죠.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